반려돌이라고 있죠. 반려돌. 돌멩이를 키운다 해서 반려돌인데, 요즘에 이게 반려금이라 그래갖고 요즘에 이제 고등학생분들이나 대학생분들이 좀 유행하는 것도 있는데요. 이렇게 사람처럼 리본도 달고 일광욕도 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막 꾸미고 그럽니다.
아,
이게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? 사백만 원입니다.
사백만 원이요?
<laughs> 이런 말해서 뭐하겠지만 미쳤어. 금이 미쳤어. 어, 저도 두려울 정도로 금값이 올랐습니다. 자기가 금을 사는 그 순간이 제일 싸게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앞으로 좀 금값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?
금 한 돈에 백만 원이 될 것이다. 오 년 안에.
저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종로에서 이십오 년 동안 종사하고 있는 더돌이라는 금은방 주인이고요.
아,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?
오십 대 중반입니다. 저희 매장은 바로 여기입니다. 예, 아주 럭셔리하죠?
아, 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
바로 앞에 저 장식해둔 게 눈에 띄었는데 저거 진짜 금이에요?
아니에요. 저건 샘플이에요.
아,
어, 저거 진짜면 위험해서 안 돼요. 근데 사실 이거 장난으로 진짜예요 라고 한 적도 있는데요. 어, 그러다 큰일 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오시면은 무조건 아유 가짜입니다, 견본품입니다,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아,
여기서 막 사진도 찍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
지금 옆에는 어떤 손님들 오신 거예요?
선물하려고 어버이날이어가지고 아버님께 목걸이 선물하신다고 사러 오신 겁니다.
아, 그러면 여기는 금 목걸이라든가 기념품이라든가 장신구들 판매하는 가게인가요?
저희 전문은 골드바, 실버바를 판매하는 게 주 업무고요.
골드바면은 이렇게 네모나게 된 걸 말씀하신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 여기 있는 것이 골드바고요. 여기 있는 것들이 여기 실버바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골드바라고 그러거든요. 이런 것들이 지금 백 돈짜리입니다.
백돈이면은
지금 궁금하신 게 금액이죠?
네.
아, 예, 금액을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긴 한데 지금 요거 하나가 사천만 원이 넘습니다.
저 한번 들어봐도 되나요?
어, 예.
아, 묵직하네요. <laughs>
묵직하죠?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백 그램짜리, 보통 제일 많이 구입하시는 게 요 백 그램짜리입니다. 그 다음에 보시면은 같은 백 그램인데 크기가 좀 틀리죠?
어, 그러네요.
예, 요거는 이제 중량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얘는 좀 두껍고 얘는 좀 얇습니다.
아,
그 다음에 이제 투자로 하시는 분들, 옛날에 그 어머님들 금은방에서 개 같은 거 할 때 많이 사용했던 주물금입니다. 요거 보시면은 어머님들이 어 저거 옛날에 나도 저런 거 했었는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.
아, 이게 어머니들이 모여서 돈 모아서 투자하시는, 요즘도 그런 계 많이 하세요?
음, 맞습니다. 아, 요즘은 거의 많이 없어졌죠. 요즘에는 유튜브 같은 방송 같은 경우에서 정보를 많이 얻으시니까 개 해가지고 돌아가면서 이 금 타고 이런 것들은 거의 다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하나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게 요즘에 뭐 콩알금이라고 그러고, 그러고 쥐똥이라고 하는 건데요.
네.
이렇게 유리병에다 이렇게 모으는 겁니다.
아,
이건 지금 한 돈짜리예요. 이렇게 해서 하나씩 모으기 시작하는 거죠. 그래가지고 이렇게 모아두면은, 자, 이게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? 사백만 원입니다.
사백만 원이요?
<laughs> 그리고 요즘에 이제 고등학생분들이나 대학생분들이 좀 유행하는 것도 있는데요.
고등학생, 대학생들 사이에서요?
예, 이걸 갖다가 왜 반려돌이라고 있죠. 반려돌. 돌멩이를 키운다 해서 반려돌인데, 요즘에 이게 반려금이라 그래갖고 이렇게 사람처럼 이렇게 리본도 달고 일광욕도 하고, 그러니까 이렇게 막 꾸미고 그럽니다. 그 좀 젊으신 분들이.
아, 어, 뭔가 이거 되게 느낌 있는데요? 여기 금 들어있고.
그죠? 네. 요게 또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잘 나가요. 이렇게 리본 해가지고 선물을 해주고.
이건 하나에 몇 돈짜리예요?
요게 이제 일 그램이니까요. 보통 하시면 한 십일만 원 정도 한 알에. 예, 그 정도 가격입니다.
음,
요즘에 용돈 모아갖고 요렇게 콩알금 조그만 것들 요런 건데, 저 아주 귀여운 거 있어요.
아,
여기요. 요만한 거 봐봐요.
이건 더 작네요?
예, 요런 금들을 모으는 거예요. 유행처럼. 그러니까 보통 저금통이라고 할 수 있죠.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, 자, 용돈 받은 거, 뭐 세뱃돈 받은 거 쓰잖아요. 이걸로 사놓는 거예요. 그러면 금 가격이 올라가면 금의 가치가 높아지니까 은행에 적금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익이 많으니까, 요즘에 경제관념이 좀 빠르고 습득이 빠른 사람들은요, 요렇게 콩알금이라 그래갖고 요렇게 금 모아가지고 하는 게 친구들끼리의 유행입니다.
아니, 그러면 이 조그만 거는 제 이해가 되는데, 여기 큰 거 있잖아요.
네. 네네.
이런 것도 누가 사러 오세요?
어, 그럼요. 이게 사러 오니까 이렇게 진열을 해 놓는 거고요.
아, 저는 궁금했거든요. 이런 걸 어떤 분들이 사러 오시는 건지.
글쎄요, 이제 어떤 분들이 사러 오시는지는 제가 몰라요. 그, 그분이 직업이 어떻게 돼서 이렇게 물어볼 수는 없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이렇게 사러 오시는 분들은 사천만 원 정도의 투자를 하는 거죠. 그분들이 이거를 뭐 처음 금이 있으니까 뭐 금을 사가지고 이걸 하면 좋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비교를 하세요. 뭐 예를 들어서 주식이라든지 채권, 부동산, 코인, 변동이 심하고 투기성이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고 그런 게 아니고, 이 금에 투자하는 분들은 무조건 안전입니다. 안정. 왜냐하면은 이 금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급격하게 떨어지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요. 소장만 하고 계시면은 천천히 천천히 이 가치를 높여갈 수가 있습니다.
어떤 투자 자산을 선호하시는지 그거에 따라서 좀 오시는 거네요.
그렇죠. 어떤 분들은 지금 이 시기에는 금을 사는 게 좋고, 또 어떤 분들은 아, 지금은 금 살 때가 아니야. 지금은 부동산이야. 하시면 또 부동산 사시고 그러는 거죠.
또 궁금했던 게 보통 이렇게 금을 투자를 많이 하시잖아요. 금 투자를.
네네.
근데 금보다 조금 더 투자 자산으로서 좋은 그런 보석들이 있을까요?
음. 귀금속 쪽으로는 최고는 금입니다. 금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. 근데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하시는 거는 은입니다.
그래요?
실버. 그러니까 내가 사고 파는데 별 편차가 없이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자산은 금과 은입니다. 그리고 그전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도 있었어요.
다이아몬드.
예. 근데 다이아몬드는 지금 가격이 좀 많이 다운되어 있는 상태고, 예.
어, 그래요?
뭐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요즘 다이아몬드는 인조나 합성 다이아몬드들이 좀 많이 나와갖고 조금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어, 지금 다이아몬드 많이 떨어졌으니까 다이아몬드 사두세요라고 하기는 조금 좀 어폐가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투자 자산으로서 가장 안 좋은 보석류도 있나요?
글쎄요, 안 좋은 거는 저는 이제 생물. 생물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진주, 바다 조개에 나오는 진주, 호박, 소나무 송진으로 만든 호박, 뭐 이런 생물로 만든 것들은 그 가치가 조금 되팔기가 좀 힘든 보석들입니다.
아,
그리고 또 고가품이 있어요. 고가품은 이제 뭐 루비라든지 에메랄드라든지 뭐 사파이어 이런 것들은 조그만 것들은 값어치가 별로 없는데 손톱만한 것들, 그런 것들은 어우, 상당한 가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저희들이 얘기할 때는 그거를 미술품이라고 얘기해요. 똑같은 칼라의 루비나 에메랄드가 없습니다. 전 세계에는요. 그렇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있긴 있는데, 아, 그것들은 저도 좀 그들만의 세계에 계신 분들, 예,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십 캐럿짜리, 십오 캐럿짜리 루비, 에메랄드, 다이아몬드 이런 것들은 가지고 계신 경우가 좀 있고요.
네.
그 가치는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예, 거기까지는 일반 분들은 별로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럼 이렇게 귀금속 하시는 입장에서도 그냥 그 금을 제일 많이 이제 깔아두고 계시겠네요.
그렇죠. 이제 저희 입장에서도 금을 깔아두는 게 이롭죠. 예. 금값이 오르면은 자산 가치가 올라가니까 되도록이면 이제 금으로 깔아놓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전에는 이렇게 금팔찌 같은 거 차면은 조금 나이 들어 보이고 패션 감각이 안 맞다고 생각하는데요. 요즘은 부의 상징이라 할까요? 요즘 금값이 너무 올랐잖아요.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에도 투자를 하고 팔찌를 차고 다니기도 하고 해가지고 중량이 보시면은 삼십 돈만 해도 지금 거의 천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. 그러니까 천이백만 원을 팔에 끼고 다니고, 그리고 나서 금 투자도 하고, 그리고 내가 멋도 부릴 수 있는, 요즘에 이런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금값이 오르면 오를수록 금을 안 살 것 같잖아요.
네.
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금값이 오르면 오를수록 금을 더 삽니다.
아, 그래요?
네. 금값이 떨어지면은 더 떨어지겠지. 이런 심리가 작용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오히려 떨어질 때는 시장이 좋았다가 올라갈 때 더,
그리고 음. 어, 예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거 반대입니다. 예.
지금 그럼 가장 성수기시네요.
그렇죠. 보름 전 이런 말해서 뭐 하겠지만 미쳤어.
금이 미쳤어. 어, 저도 두려울 정도로 금값이 올랐습니다. 하루에 뭐 만 원, 많게는 이만 원씩 올랐으니까요. 그때 아유 이제 손님도 없겠구나 하는데 금을 사러 오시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아니 지금 금값 비싼데 괜찮으세요? 그랬더니 어 그럼요. 금 더 오를 거예요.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사시는 분. 그러다가 일주일 전에 갑자기 또 금값이 폭락을 했어요.
<laughs>
그래서 아 이제는 금값이 떨어졌으니까 금 사러 오시겠지 했는데 조용한 거예요.
아,
제가 이십오 년 동안 장사를 했는데 이런 패턴, 그러니까 금값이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고 또 갑자기 이렇게 내려온 거는 아, 처음 겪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요 근래 이런 패턴들은. 간혹 오시는 분한테 물어봐요. 아니 금값이 떨어졌는데 좀 사세요. 그때, 그때 그렇게 사고 싶어 했잖아요.
네.
그런데 더 떨어지면요. 그러니까 그런 심리예요.
금값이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요.
네.
앞으로 좀 금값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?
제가 그 유튜브로 한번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. 금 한 돈에 백만 원이 될 것이다. 오 년 안에.
한 돈 백만 원이요?
예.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근거가 있어요. 그때 당시에 금값이 이십오 년 전에 사만 원이었어요. 그러면 이십오 년 후에 열 배 이상이 오른 거죠. 그래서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사실 경제가 그렇게 좋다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국가 간의 분쟁도 많고 각국에 있는 화폐가 너무 많이 발행을 해가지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이 상황에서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안전자산인 금만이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얻거든요. 주식, 채권, 부동산 그거보다는 안전자산인 금이 더 낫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뭐 한 삼천 년, 사천 년 전에도 금은 안전자산이었습니다. 아니야, 금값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사면 안 될 거야. 아닙니다. 이 금은 이렇게 점차적으로 계단식으로 계속 올라가니까 자기가 금을 사는 그 순간이 제일 싸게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예를 들어서 사십오만 원 주고 한 돈을 사시면은요, 오 년 후에 글쎄요, 저는 그 한 돈이 백만 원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이십오 년 차 금은방 사장님이 생각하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궁금하더라고요.
네. 비트코인이요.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돈은 이렇게 흐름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돈이 부동산에 몰려 있다가 그 다음에 뭐 주식에 몰려 있고 코인으로 갔다가 다시 뭐 주식으로 갔다가 금으로 갔다가 부동산으로 갔다가 이게 흐름이 있는데, 저는 뭐 다른 코인들은 모르겠어요. 비트코인은 인정을 받을 것이고 앞으로도 뭐 활성화되지 않겠냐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제 앞으로의 계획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으로 금을 살 수 있게끔 저는 이제 만들 겁니다.
네?
예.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있으시면요, 비트코인으로 금을 살 수 있게끔 저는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진짜요?
저는 인정을 한 거죠, 비트코인을.